침투 준비해. 오늘 밤 놈을 제거한다.
네. 멋진 폭발하는 절대 액션의 소유자, 어디 가서 꿀리지 않는 배우 권상우의 찐 매력 포인트는 사실
너 또 나 쫓아마셨지? 야, 이 환상아. 그것도 못하냐 너.
강강약약의 반전 매력이었으니 이번에 제대로 임자를 만났다는 소식.
여기 어디야?
어디긴 어디야, 니네 집이지.
풀 파워 충전해서 십 년 만에 스크린에 복귀한 배우 이민정과
매니저 좀 해주라. 네가 필요해. 필요하다고.
관객들의 두 눈을 번쩍 뜨이게 하는 코믹 연기의 대가 오정세가 만났으니
제가 생각할 땐 정세 씨의 탑스타 역할을 진짜 빵빵 터져요. 탑스타였을 땐 약간 성형에 좀 중독된. <laughs>
얼굴에 뭘 하셨는지 성형 중독에서 진짜 진짜
훅 들어오는 토크 공격에
민정 씨랑 케미 점수는 솔직히 한 영?
영? 영 점 빵점?
어차피 이렇게 된 거. 털자 여기서.
환장과 환상을 넘나드는 케미로 아찔했던 인터뷰 현장 바로 만나보시죠. 올겨울 극장가를 뒤집어 놓을 웃음 스위치, 영화 스위치 세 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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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이민정 씨는 원더풀 라디오 이후에 거의 뭐 한 십 년 만에 또 영화 복귀하셨습니다.
네, 그래서 정확하게 십 년이 됐네요.
네.
<laughs>
어떻게 김현식이랑 김광석이랑 헷갈릴 수가 있어?
아, 지금 봤어? 언니. 야, 테이블 치고 성격 개 같더니 진짜 개구나 너. 개, 개요?
제가 알기로는 십 년 만에 고른 시나리오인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맞아요.
십 년 동안 마음에 드는 게 없었거든.
어.
네, 맞아요.
결국 이제 딱 이 스위치가 네. 딱 마음에
네, 딱 스위치를 딱.
남우주연상 수상자는 축하합니다. 박강.
캐스팅 영순위의 천만 배우이자 화려한 싱글 라이프를 만끽하는 톱스타 박강.
내가 반박 기사 낼 테니까 일단 화영이 내보내.
아, 지
바지부터 입자. 그다음 대사가.
컷! 대사만
아나무인 성격 탓에 곁에 남은 이는 오랜 절친이자 매니저 한 명뿐이죠.
내가 오디션 떨어졌으면 네가 했던 재현 배우 역할하면서 살았겠지?
수연이랑 애 낳고 잘 살고 있었을 텐데.
외로움에 사무치던 어느 크리스마스.
지금 인생이 마음에 들지 않나요? 만약 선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면 어떡하시겠어요?
소원을 빈 다음 날 인생이 뒤집어졌습니다.
여기 어디야?
어디긴 어디야, 니네 집이지.
야, 너랑 결혼했다고? 야, 네 남편이라고?
아, 내가 지금 꾸고 있는 건가?
설마 후회하는 거야?
어제는 아이돌 톱스타, 오늘은 아이돌 아빠. 게다가 매니저였던 절친의 매니저가 된 기막힌 상황. 도대체 이게 어찌 된 일이죠?
짐의 과오를. 어, 들어와 좀 자고 있어 그냥.
이제 역할이 바뀌잖아요.
네.
눈 딱 떴는데 이민정 씨가 옆에 있잖아요.
옆에, 네.
오, 이 사람 괜찮은데?
그죠? 네.
바로, 바로 적응할 수 있겠더라고요.
당황 모드가 아니에요, 사실.
<laughs> 그쵸? 우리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네.
뭐 이렇게 주변에서 어, 영화가 뭐야? 아, 돌아왔는데 이민정 씨가 아내야. 그럼 그냥 살아야 되는 거 아니냐? <laughs> 어, 그래도 뭐 굉장히 쉽게 적응했어요.
네.
여기는 네가 네가 있을 자리 그런 자리가 아니야.
제가 같이 촬영을 해보니까 네, 성격은 네, 매니저.
네. 아, 매니저였으면 내가 정말 진짜 잘했을 것 같아.
잘 맞췄을 텐데.
그리고 여기 극한 직업 매니저에서 톱스타로 인생이 뒤바뀐 오정세 씨의 연기 또한 기대 포인트인데요.
남우주연상 수상자는 축하합니다. 조윤.
제 오래된 친구에게.
자, 오정세 씨도 극과 극을 넘나든 캐릭터를 연기하셨습니다.
네, 매니저 역할할 때는 성실, 탑스타 연기할 때는 거만.
정세 씨의 탑스타였을 때는 약간 성형에 좀 중독되어 있는. <laughs>
얼굴 빼고 다 가지고 왜 그러고 다녀 너 진짜?
시술과 성형에 찌들어 있는 약간.
컨셉이 약간 그런 거예요?
근데 근데 제가 오늘 얼굴에 뭘 하셨는지 <laughs> 잘생기셨다고. 피부가 너무 좋아졌어.
네, 오늘 두껍게 해가지고.
난 지금 이렇게 사는 거 너무 좋아. 행복해.
내가?
그런가 하면 이민정 씨는 이 회차 인생에서 생활력 만렙의 현실 아내로 열연을 펼쳤는데요.
작품을 할 때 애기들이 있어서 너무너무 재밌기도 했고 또 그 아이들이 주는 그 에너지랑 막 사랑스러움이 있잖아요. 네, 저희 그리고 집 세트에서 계속 찍어가지고 촬영 끝나고 집에 갈 때가 오히려 더 <laughs> 불편한 느낌.
점심 네. 먹으면 바로 안방 침대로 가서 누우니까요.
네. 아, 먹고 눕는 스타일로.
네.
어.
아이들과 있을 때는 부드러운 순한 맛 엄마에서
안 질래?
남편과 있을 땐 매콤한 손맛 자랑하는 그야말로 살벌한 연기 변신.
저도 사실 제가 뺨을 때릴 때 이를 악물었는지 몰랐는데 예고편 보고 내가 저렇게 이를 악물면서 때렸나 이런 걸 처음 알았어요.
아, 무시무시하는데요? 네.
두 번, 세 번 맞는 게 더 힘들기 때문에 이럴 때는 한 방에 가는 게 낫다고 생각해서 네, 선배님 죄송합니다. 빡! 이러면
한 방에, 한 방에.
오케이. 오케이. 맞는 순간 이거 오케이다라고 느꼈잖아요. <laughs> 아니 그 기세가 어우 보통 기세가 아니더라고.
네.
나도 모르게 움찔했지.
세 분 모두 웃음 연기에 있어서 일가견이 있으시더라고요. 일단 권상우 씨는 그 소라게 짤로 유명하잖아요.
사실 그게 되게 슬픈 씬인데 사람들한테 굉장히 좋게 뭔가 좀 유쾌한 걸로 인식이 돼서 좀 씁쓸하네요.
그러니까. 네.
아니, 사실은 즐겁죠. 그렇게 오랫동안 기대, 기억해 주시니까.
네. 근데 나와요, 극 중에 그 모습이. 보셨을 때 어떠셨어요? 올 것이 왔다.
어차피 이렇게 된 거.
네.
털자 여기서.
여기서 털자.
네.
모르겠어요?
네.
올라올 수 있겠어요?
걱정하지 말고 저리 가.
코미디하면 오정세 씨의 능청스러운 코믹 연기 역시 빼놓을 수 없는데요.
오정세 씨는 또 워낙 우리가 이제 코미디 연기를 많이 또 접했잖아요. 근데 실제로는 굉장히 낯을 많이 가린다.
네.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조용한 친구예요.
예. 그러니까 사실 이, 이 코미디 연기함에 있어서 사실 주저함 무슨 이렇게, 이렇게 스스로의 검열이 많은데 이게 정서적으로 야, 남 믿고 따라와! 그러면서 이렇게 쭉 가주는 정서가 저한테는 코미디 연기하는데 어떤 밑천이 된 것 같아요. 예.
권상우 씨가 나 믿고 따라와!
정서적으로 충분히.
저, 저는 그런 얘기 한 적이 없어요.
예.
아, 느낌적인 느낌으로. 어, 네, 자신감 넘치는 배우 세 분의 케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찔한 밸런스 게임. 하나, 둘, 셋.
두 가지 선택지 중에서 세 배우의 답변이 일치할 경우 영화 예매권을 선물로 줄 수 있는 게임인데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맞을 때 엔지가 나는 게 낫다면 O, 때릴 때 엔지가 나는, 맞는 게 낫다면 X. 하나, 둘, 셋. 어, 이민정 씨는 때릴 때 엔지가 나는 게 낫다.
아, 제가 진짜
그쪽이에요?
어, 때릴 때가 낫다.
때리시는 쪽이신가요?
때리는 건 내가 조절할 수 있는데 맞는 거는
조절했다고 그때 이를 아무는
아, 그 안 좋은 기억으로 때리신 거예요?
풀 파워였으면 아찔했겠는데요.
아, 이거 이민정 씨 이상해지니까 이거 없애자.
네 개 들어온 두 개의 시나리오. 액션을 선택하겠다 O, 코미디를 선택하겠다 X. 하나, 둘, 셋.
야, 이거 반반이다, 진짜. 둘 다 좋아하는 장르라.
아, 네, 우리 이민정 씨는 액션. 왜죠?
잘 때리잖아요.
네, 액션을 해보고 싶어서 아, 때리는 거.
액션 중에서도 어떤 액션?
폭발시키고 막 다 막 일당백을 하는 걸 할 것 같아.
오정세 씨는 코미디로 가겠다.
보다 액션을 생각보다 몸을 많이 못 쓰는 거야.
못 쓰는 거야?
같아요. <laughs> 그래갖고 민폐가 되지 않을까.
오,
말 함부로 하지 말라고 이제.
액션은 다음 기회에 볼게요.
둘 다 다 하고 싶어가지고 반반했어요.
반반도 되는 거였어? 그러면 반반할 걸.
안 봐도 되는 거였군요. 네. 그래도 권상우 씨가 또 액션 연기 굉장히 일가견이 있으시잖아요. 이번 작품에서도 조금 볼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뭐, 네.
조금 나오죠. 이렇게 움찔하는 거? <laughs> 액션 이렇게.
아, 맞는 장면.
네.
그 연기가 제일 좋았다고 하더라고요.
음, 만약에 무명 배우라면 매니저 제의가 들어왔을 때 나는 그래도 연기에 전념한다 O, 매니저로 직업을 바꾼다 X. 일치했습니다.
네, 드디어 예매권.
네.
연기 잘 안 풀렸을 경우에 매니저를 하면서 뭔가 현장감을 익히고 어, 나중에 어,
오.
호시탐탐.
호시탐탐 그 현장에서 어필할 것 같아요.
오, 호시탐탐.
연기자로서. 어, 기회가 분명 생길 것 같아요.
음. 어. 자, 예매권 저희가 준비했고요. 우리 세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들께 스무 장.
네. 이거 아닙니다. 극장에 이거 내시면 큰일 납니다.
그죠? 요, 요거 아니고 진짜 티켓으로.
예, 예, 진짜 티켓 드립니다.
네.
예.
환상의 케미가 기대되는 영화 스위치, 올겨울 관객들의 웃음 버튼을 제대로 누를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도 어떤 힘든 일이 있거나 기쁜 일이 있을 때 아, 이랬더라면 이런 선택하고 싶은 순간이 있잖아요. 그런 순간들을 우리 영화 스위치를 보시면 대리만족할 수 있고요.
진짜 오랜만에 나온 가족 영화인 것 같아서 저도 저희 아들이랑 보고 싶네요.
영화가 좋다 시청자 여러분, 어, 올 한 해 남은 한 해 어, 행복하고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다시 할게요.
<laughs> 올 한 해 남은 한 해 언제야?
스위치의 새 배우들과 함께한 유쾌한 인터뷰였습니다.